저 며칠 전에 그 제가 옛날에 그 <laughs> 어, 무슨 평가 때 그 한국어 이, 있는 거 있어요. 그 문장 이만큼 이렇게 써, 쓰고 봐봐요. 자, <laughs> 엄청 너무 귀엽잖아 옛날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 저는 슈화입니다. 올해로 올해로 잠깐만, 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슈화입니다. 올해로 열여덟 살입니다. 이천십 년에 뭐죠? 이천십 년 이천십 년 예, 뭐죠? 이공일육 이천 이천십 년 십 년 십 년 십, 십육 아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에는 큐브의 오디션에 참가했습니다. 그것이 그것이 저의 꿈이었고 제 인생 중 제 인생 아 다시 다시 미쳤나봐요. 예슈아 정신 차려. 다시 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슈화입니다. 올해로 열여덟 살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큐브의 오디션에 참가했습니다. 그것이 저의 꿈이었고 제 인생의 제 인생 중에 뭐죠? 이게 뭐지? 제 인생 중, 아, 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이며 제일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큐브에 오기 전 학교 선생님과 대화 시간이 많았는데요. 꿈을 쫓을 용기가 있었던 저에게 현실을 생각하고 두려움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왜냐하면 포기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 많았고 이것에 모든 걸 걸어야 했기 때문에. 아, 잠깐만, 너무 길어. 잠깐만, 봐봐. 진짜 맞아. 와, 봐봐, 봐봐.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다시 보여줄게요. 봐. 엄청 많아요. 너무 많아요. 와, 대박. 뭐지?
이러한 문제, 이러, 이러한 문제 때문에 매일매일 스트레스가 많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야, 뭐죠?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썼죠? 너무 많은 것들이. 한국에, 아, 뭐죠? 너무 많은 것들을 미리 계획, 계획하지 않고 용기 있게 도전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큐브에 왔습니다. 한국에 오고 나서 우선 언어적 소통 문제가 있었고 문화적 차이와 시력 차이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저를 절, 절망? 오, 대박. 절망? 이런 문제들이 저를 절망스럽게 하고 무기력하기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섭기도 했어요. 이때 마음이, 마음이 힘든 것이 몸이 힘든 것보다 더 괴롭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와, 와, 이거 너무 슬퍼요. 어, 예, 뒤에 너무 슬퍼요. 읽어줄까요? 좀 슬픈 얘기인데. 그냥 읽어줄게요. 자, 자, 이런 거. 만들어 그리고 뭐 해석해. 이제 회사에서도 팀 미션, 팀 미션이 시작되었는데 저는 A팀에서 자주 열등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팀에서 짐이 <laughs> 그리고 팀에서 짐이 되는 것 같아 무섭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laughs> 저는 A팀에 있어서, 있어서는 안 된다는 소리도 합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저는 원래 다른 사람과 비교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번 평가 때에 나 자신보다 발전했다며 그걸로 만족합니다.
저는 저에게 힘을 주고 응원해주는 언니들과 친구들, 가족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슬럼프일? 슬럼프일 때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응원하고 사랑해준 사람들에게 시, 실망스럽게 보이고 싶지 않습니다. 이천십육 년의 슈화는 이천십칠 년에 더 나은 슈화로 진화할 것입니다. 이제 이천십칠 년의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한국어를 잘해질 것입니다. 물론 공부, 어, 공부, 아, 물, 물론, 물론 공부에 소질이 없지만 그래서 지금 한국어 수업을 들어도 말할 때 바보같이 못합니다. <laughs> 저는 나중에 한국인과 같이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대박, 여기 진짜 이 말, 와, 잠깐만. 전, 아, 여기 진짜 너무 슬펐었어요. 근데 진짜 너무 슬펐어. 아. 두 번째로 저는 저의 노, 노래, 춤, 몸매, 매력 모든 것을 발전시킬 것입니다. 저는 마음 먹고, 먹, 저는 마음 먹으면 한다는 사람이에요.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저는 더욱 성숙되고 똑똑하게 모든 일을 대, 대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줄 것이고, 도와주, 아, 도와줄 것이고, 다섯 번째로 저의 우상을, 뭐죠? 우상을 계속, 계속 뭐 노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더욱 몸과 마음 모두 더욱 건강하게 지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왜요? 저 방금 울고 싶은 때가 그때 진짜 언제 있죠? 이천이십 년? 아, 이천십육? 그때 진짜 운, 운지 아마 삼 개, 이, 두, 두, 이, 삼 개월 때는 이 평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화도 못하고 이거 다 외워야 돼요. 이거 다 외우고 그 엄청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해야 다 외, 외우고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음, 그런 거. 그 여기가 너무 슬펐어요. 그 뭐지? 음, 여기 여기. 저는 나중에 한국인과 같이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기 너무 슬퍼. 음, 여기. 음, 아니, 그때 진짜. <laughs> 아니, 그때 진짜 사람들, 사람들이 저를 뭐 말하는지 모르겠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때는 수지 언니가 계속 <laughs> 못 알아들어도 계속 듣고 있었어요. 아이고 참. 소수지? 참. 음, 한국인과 같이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제 목표였어요, 그때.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됐어요. 맞아. 김하나. 김하나! 김하나. 김마마 마마마 슈. 김마마 슈 슈 슈 슈. 내 바버랜드 너무 너무 걱정이 많아요. 괜찮. 아니. 나도 사랑해. 맞아. 나도 사랑해.